안녕하세요, 칸리볼트입니다. 그 오늘은 앞으로의 그 계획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볼까 해요. 앞으로 이렇게 어, 앞으로 계획. 아, 이게 던파만 파기에는 솔직히 말해서 던파만 하기에는 시간적으로 여유도 너무 많이 남고 무엇보다 할 게 없어. 이, 이 컨텐츠 찍어내는 속도면 그냥 전부 다 유튜브 이거 조회수도 못 빨아먹고 다 객살 것 같아. 어. 그래서 저는 일단 특별회수산, 자, 작년도 십일월, 십이월부터 로아를 했습니다. 로아를 조금씩 올려볼까 해요. 이걸 어떻게 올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, 뭐 가디언 토벌을 올려야 되나? 그 뭘 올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로아에서 지금 현재 도화가를 키우고 있습니다. 도화가에 대해서 조금 연구해볼까 해요. 그리고 건슬링어는 일사구이 찍었는데 얘는 지금 어, 다 쩔 받았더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운명, 여기서 사망. 건슬링어는 일사구이 찍고 사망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은 로아를 도화가 연구한 쪽으로 해보고, 아 근데 저는 일단 게임에서 돈 써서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딱 이 결론 얻었어요. 게임에 돈 써서 남는 게 없는 것 같다는 이천이십일 년 결론, 이걸 얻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최대한 재련캐 위주로 육성하면서, 그냥 뭐 재련캐 위주로 육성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최대 한 달에 삼십만 원 선에서 컨텐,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여기에는 공자, 히드납, 뭐 히드납, 음, 또 뭐, 뭐가 있을까? 어, 뭐 헬, 헬파밍 이런 게 들어가겠죠.
어, 그리고 아, 일단 이천이십일 년에는 레이븐 암제 위주로 키웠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레이븐 암제 죽었고, 어, 검제 블레이드 어설트 위주로 가볼까 해요. 이게 레이븐 십사 증 무기 암제 십오 강 뛰어봤는데 너무 들찍누 돼서 재미가 없더라고. 그래서 다 터트리고 아바타 팔고 접었음. 예. <clears throat> 어, 아, 검, 암, 암자 아바타는 아직 있긴 하다. 어, 그래서 일단 근데 이거, 이게, 이것보다 아, 어쨌든 뭐 강화에는 끝이 없더라고. 그래서 재련캐 위주, 즉 블레이드에 올인하겠다, 이거예요. 일단 그래서 대충 결론 내자면 검사는 블레이드 올인, 로아는 도화가 올인, 이런 식으로 키우겠다. 그리고 이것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예, 솔직히 말해서 바이올린은 킬 만큼 켰음. 여기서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없다. 뭐 가끔 한, 한, 그 가요 켜봤자 저작권 걸려서 다 삭제됨. 어? 누구 한 명 들어오셨네? 그냥 이거 녹화, 녹화만 할라 했는데? 어쨌든 바이올린 켜, 킬 만큼 켰는데 여기서 더 보여줄 게 없고 켜봤자 저작권 걸려서 삭제가 됩니다. 예. 뭐 그 웨이 백 홈 이거 조회수 많이 나올 줄 알고 올렸는데 다음날 저작권 걸려서 삭제됨. 네, 저작권 걸려서 삭제됐어요, 다음날. 그래서 이게 아일린은 핸드폰도 아이폰으로 바꿔서 폴더 던져서 깨짐. 그래서 바이올린 영상을 찍을 수가 없음. 플립 Z 다시 구하면, 구하거나 수리 맡겨서 수리되면 올, 올리겠음. 플립 Z 망가져서 부셔져서 망가져서 고치면 다시 올리겠음. 그리고 저는 최근에 저도 운동도 자주 하고 있는데 운동. 일단 운동은 매일 건강관리 겸 호수공원 삼십 분 돌리, 돌고 일주일에 한 번 가족끼리 끼리 등산 오월 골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골프가 생각보다 비싼 스포츠임. 아니, 존나 비쌈. 진짜 한 번 가는데 오십만 원 깨짐. 근데 이거를, 이거를 그냥 돌기만 하자니 돈이 존나 아까워서 골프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겠음. 골프도 영상 촬영 가능하면 찍어보겠음. 네, 이렇게 됩니다. 어, 정말 맞네요. 이천이십일 년에 하면서 많이 느낀 게 있단 말이에요. 일단 제가 편집을 안 하잖아요. 편집을 안 하는데 그래도 볼 사람은 봄. 이게 중요함. 이게 중요해. 그냥 대충 올려도 볼 사람은 봄. 솔직히 편집할 줄도 모르고, 어, 해봤자 오히려 역효과만 나는 것 같, 같음. 그래서 앞으로도 구독, 구독자 수 천 명 넘지 않는 이상해야 어, 편집은 잘 안 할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대충 했는데 크게 바꿔갈 거를 잘 못 찾겠어요, 솔직히 말해서. 음, 던파도 그냥 뭐 영, 영상 찍으면 사람들 볼 사람 보고 한 번씩 조회수 터질 때 터지고, 신, 신규 컨텐츠 낼 때마다 한 번씩 조회수 천오백 넘어감. 난 이걸로 만족함. 여기서 욕심 조금 더 내자면, 어, 구독자 수 올해는 한 백 명 정도. 이 정, 이 정도 했으면 좋겠음. 그냥 급하게 갈 생각 없고 천천히, 어, 게임 즐기면서 여러분들이랑, 어, 많이 차이 안 나는 선에서 게임 해볼 생각. 아, 이게 진짜 크게 느낀 게 레이븐을 존나 키웠는데 이천이십일, 레이븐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존나 키웠는데 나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을 존나 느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, 어, 이게 뭐 노린 건 아닌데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. 뭐 이게 그 좀 마음에 상처가 되신 분들은 좀 미안하고, 그래서 레이븐 접음. 그리고 그래서 블레이드 팔 증 때리고, 아, 팔 증이래. 팔 재련 때리고 여섯 부위 십이 증만 하고 블레이드 그냥 천천히, 어, 컨텐츠 찍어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 여기서 밑에 적어놨듯이 던파는 거의 블레이드 원맨 체제로 갈 거예요. 블레이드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. 간지도 나고 세긴도 세고, 뭐 너프 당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블레이드 지금 십이월 일월부터 존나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대하셔도 돼요. 로아는 도화가 키울 건데 솔직히 이거는 기대 안 하는 게 좋아. 도화가에서 뭐 제가 뭐 보여줄 수 있는 건 보여드리겠지만 뭐 지금 캐릭터에 대해서 이해도를 좀 키우고 있, 있는데 이거는 별 기대 안 하는 게 좋음, 솔직히 말해서. 바이블리는 뭐 여러분이 뭐 올려 딱히 보는 것 같지도 않고 뭐 유튜브 조회수 올라가긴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너무 찔끔찔끔 올라가서 그냥 바이블리는 한 여기까지 할 생각. 그리고 운동은 어, 걱정 안 하셔도 됨. 매일매일 호수공원 삼십 분 돌고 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세네, 다여섯 시간 골프 치고 뭐 산에 가고 있음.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. 야, 뭐 좀 이천이십일 년에 그래도 반성해보자면, 반성해보자면 뭐가 있을까 반성할 게? 솔직히 뭐 먼지 털어서 안, 안 난 사람 없겠지만 뭐 저는 뭐 골드는 정용이 거 샀습니다. 어, 조금 외냐보다 싸서. 네. 그리고 뭐 먼지 털어서 안 난 사람 없겠지. 근데 어, 이 사람 거 골드로 십오 강 띄움. 그리고 십사 정도 띄움. 이 사람 거 골드 많이 사주셈. 그냥 여기까지네요. 예, 딱히 솔직히 딱히 뭐 내가 버그 쓴 것도 아니고 뭐 네오플 직원이랑 커넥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내 생각대로 내 예측대로 게임 플레이 한 것뿐임. 나도 레이븐 무지성 이십삼 퍼센트 상향 받을 줄 몰랐음. 그냥 그거는 운이 좋았던 거임. 근데 그 운은 레이븐에서 다 써서 블레이드는 하향당할 것 같음. 그래도 상관없음. 블레이드에 애정 충분히 있고 너프 되면 오히려, 어, 동영상 플레이 타임 늘어나서 개이득. 어, 그쵸. 오히려 블레이드 너프 나오면 유튜브 그 플레이 타임이 늘어나기 때문에 더 개이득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요. 저는 뭐 여기 뭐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 년 반성. 꾼 굴비 안 사겠음.
끝. 뭐 이거밖에 없네요. <laughs> 뭐 내가 뭐 딱히 뭐, 거, 뭐 네오플이랑 커넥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그냥 레이븐 무지성 사양이야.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된 거니까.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운이 좋았던 건데. 예? 뭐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한테 운이 따른 건 당연한 거지. 뭐 운이 좋았던 거죠. 그래서 저는 뭐 이천이십일 년 반성은 꿀비, 꿀, 꾼 굴비 안 사겠음으로 끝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또 할 말이 없네요. 네. 네, 이상 방송 끝이. 네. 들어와주셔서 한번 감사하고요. 네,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.